오케이, 좋았어. 여기까지 와서 저기 몇 명이야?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아유, 진짜 이씨. 좋았어. 일단 급한 불은 껐다. 와, 좋았어. 급한 불은 껐어. 좋아. 마치 솔로 엘리트 요원 혼자 출동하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가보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가봅시다. 자, let's go. 진짜 마지막 도전이다. The King Y. Hello, The King Y. Good afternoon, good evening, good night, The King Y. 자, 숨어. 우리 아이! 빨리 들어가. 이제는 개노답 첩보 요원입니다. <laughs> 자, 신중하게 한번 해볼게요. 신중하게. 굳이 안 앉아 있어도 되겠구만. 자, 여기서 저기 어딨니? 어딨지? 저. 올 때가 됐는데요. 저 CCTV 아주 미어캣처럼 고개 딱 돌리는 거 완전 진짜 좀 그렇다. 아이. 왜 없어? 없나? 없네. 아, 여기 있었구나. 에휴, 내가 대놓고 있는데도 그걸 못 보고 갔네. 아, 올 거면 좀 빨리빨리 와라. 너 죽이고 가게. 아, 저기 앞에 있네. 응, 왔다. 온다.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그렇지. 와. 와, 와, 와. 여기까지만 더 와. 그렇지. 좋았어. 자, 진짜 첩보 느낌으로 가보자. 자, 카메라가 왼쪽을 볼 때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오고, 오케이, 그냥 가도 돼. 오, 좋아. 여러 대의 카메라한테 들키면 들킬수록 게이지가 더 빨리 나는 거였는데. 아, 이제 알았네. Shut the fuck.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피해.
그렇지. 이거야. 자, 키 찾고 바로 가도 되겠죠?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키 찾고 여기서 안 들키지? 안 들켜, 안 들켜. 좋아. 카메라 돌아가면 바로 갑니다. 좋아, 이렇게. 좋았어. 전과 2급의 정신병을 쳐 뇌종양을 받은 사람들로 들어온 모인 집단 버러지 첩보 요원이 온다. 거의 그런 정신적으로 좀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의 집합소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그냥 가도 되겠네. 죽이 안 죽이고. 오케이, 좋았어. 아, 죽이는 게 낫나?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안 죽여도 돼. 아, 바로 앞에 있는 적들을 뭐 죽이지 못하다니. 먼저 올라가야 되나? 진짜? 올라가는 게 맞나? 어우, 쉣. 아, 이렇게 딱 오는구나. 아, 이때 딱 죽였으면 좋았을걸. 지금이! 와우. 깔끔해. 이대로만 가자. 얘만 죽이고 올라가도 되겠다. 뭐야? 왜? 뭐야? 어디? 왜? 왜? 누가 날 계속 아! 저 위에 적을 죽여야 돼. 혼자 사니까 더 잘한다고? <laughs> 아니에요. 걸리면 한순간입니다. 자, 여기서 올라가. 오케이, 좋았어. 이것이 바로 유머들 전략. 그렇지! 지금 여기서 뭐가 있다. 좋아. 좋았어. 자, 위치까지 올라왔네요. 어어어어. 잠깐만, 근데 keycard가 어딨지? 아, 어. Keycard. Where is keycard? 아, 결국엔 여기 올라와서 일단 얘를 죽이고 내려와서 또 다 학살해야 되나 보네. 그지?
뭐야, 저기서도 보이잖아. 아이씨, 이러면 곤란하지. 제발. 와, 다행이다. 끝난 줄. 게임 오버 되는 줄. 제발. 에라이, 진짜, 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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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빨리 재장전. 자, 그리고 한 군데 또 이거. 그 다음에 아, 여기. 아, 됐다. 좋았어. 자, 일단 됐어, 됐어. 됐어. 자, 일단 됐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단 여기까지 깼어. 아, 저 앞으로 나가야 되는구나. 아, 여기, 뭐야. 아, 저기가 최종 목적지야? 자, 한번 가봐. 아, 또 카메라. 아, 뭐, 어렵다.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저 왼쪽으로 일단 가야겠다. 오케이, 좋았어. 여기까지 와서 저기 몇 명이야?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아유, 진짜, 이씨. 좋았어. 일단 급한 불은 껐다. 와, 좋았어. 급한 불은 껐어. 좋아. 너무 좋다. 그 다음에 지게차 뒤로. 아, 카드키가 저기 있나? 아우, 들어가! 들어가! 아우, 야. 어어어. 제발. 아, 제발. 아, 이런 된장!
아, 또. 그거, 껐어, 껐어. 급한 불 껐어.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좋아. 8초 남았네요. 아, 뭐 이렇게 맵이 넓어. 카메라 또 있나요? Where is card key? 아, 카드키! 오케이, 좋았어. 카드키 찾았고요. 자, 카드를 획득했습니다. 완벽해. 진짜. 아, 카드키 꼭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나봐. 뭐야? 침입자들이여, 우리는 사무실 주변에 있습니다. 지금 당장 보내시거나 죽으세요. 아, 곤란해. 이거. 뭐지? 여기 카드키까지 얻으니까 이렇게 갑니다. 아. 아, 이게 이렇게 끝나나 보네. 당신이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당신은 국제연합과 함께 일하고 있어요. 모두가 내 명령을 따르고 있어요. 당신이 구출한 감시자를 제외하면요. 내 말은 다른 사람 말이에요. 감시망시. 감시망시가 지금 저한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카드키 얻었더니 그냥 끝났어. 용춘이 포위됐어요. <laughs> 아직. 당신을 여기로 데려간 사람이에요. 깼나? 깼나봐. 이게 깨긴 깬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알겠어요. 내 코드병을 왜 갖고 있지? 당신과 함께 일하는 것이 좋았어요. 아, 동료였네. 동료였는데 <laughs> 웨이브 친구. 동료였는데 얘가 좀 배신자인가 봐. 한 동료였던 배신자가 혼돈의 반란군들, 어? 어? 나 죽이네? 아침 들어가네. 나 죽여. 뭐야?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엔딩 맞아? 깨긴 깬 건가? 6스테이지가 열리면 깼다는 얘기겠죠? 뭐 작업 상태가 걷기? 되고 됐나 본데? 아니, 나 왜 죽어? 나 죽으면 이제 다른 동료로 플레이해야 되는 건가?